어, 이거는 그 어디지? 어, 갑자기 생각이 안 나는데. 네, 안녕하세요. 저는 문탁네트워크에서 공부하고 있는 진달래입니다. 저는 동양고전을 공부하고 있고요. 올해 이천이십삼 년 고전학교 사기 열전 읽기를 진행할 예정입니다. 다음 물건은 <laughs> 이제 사기입니다. 사마천이라는 사람이 이제 쓴 책이에요. 사기는 음, 어떻게 보면은 동양 역사서의 뭐 시조? 시작이지만 유일무이한 책일 수도 있어요. 왜냐하면 대체적으로 동양에서 역사책은 개인이 쓰는 책이 아니에요. 이건 다 국가사업으로 쓰는 책들이거든요, 대체적으로. 그런데 그 사마천의 사기는 사마천이라는 사람이 개인이 써서 낸 책이에요. 그래서 사마천 하면은 제일 유명한 사건이 뭐냐면, 이 사람이 당시에 한무제라는 이제 황제가 있었는데 굉장히 한무제의 그 분노를 사고 결국은 이제 사형 선고를 받았거든요. 근데 당시에 사형 선고를 받은 사람은 돈을 많이 내서 지금으로 치면 보석금 같은 걸 내고 나올 수 있거나 아니면은 거세형을 받으면 살 수 있었어요. 근데 그 사마천은 돈이 없어서 보석금은 못 내고 궁형을 받고 살아남고, 그때 그 궁형을 받으면서 이제 이 사람이 그 생각한 건 아버지가 남긴 그 역사서를 자기가 완성해야 하는 어떤 책임감, 그것 때문에 자기가 이제 살아남아야겠다라고. 그래서 저희가 이월 달에 겨울 특강을 하는데 거기 앞에 제목이 그렇게 달려 있거든요. 예, 열정은 치욕이 되고, 예, 고독은 글이 되고라는 그 제목이 그런 이유에서 달린 거예요. 예, 그러니까 자기의 그런 치욕스러운 삶을 참고, 예, 글을 쓴 열정과 그 다음에 그 일 자체가 뭐 국가에서 뭐 지원하거나 이런 게 아니라 본인의 어떤 노력으로만 이루어지는, 그래서 고독한 그 역사가의 어떤 면모? 사기는 이제 그런 책이죠. 원래 역사서는 연도별로 쓰는 게 흔하잖아요. 본기라고 해서 자기네 그 한 나라의 줄기가 된다고 생각하는 역사 따로, 춘추전국 시대의 어떤 제후국들의 역사 또 따로, 그리고 다른 역사서에는 없었던 인물들의 어떤 이야기만을 따로 만든 열전. 우리가 이제 읽을 열전은 인기가 가장 많죠. 재밌는 이야기도 많고요. 다 읽으면 좋은 게 이 모든 걸 다 통합해서 봐야지 이 사람을 볼 수 있는 뭐 그런 식의 좀 장치 같은 게 되어 있어서 되게 흥미롭게 읽을 수 있어요. 네. 지금까지 제 가방에 있는 물건들을 봤고요. 네, 그 이천이십삼 년 고전학교 사기 열전에도 많이 신청해 주세요.